성찬보 좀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죄를 없애신 어린 양이시기에 친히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죽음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또한 친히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첫 부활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주님의 피로 새롭게 천국의 백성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 사랑하는 우리 Haknesiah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성찬은 그리스도를 기념하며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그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악한 죄들을 이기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고난에서 경고케 하시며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과 영생의 소망을 확신케 하는, 그래서 무한한 성도의 유익을 주는 예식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성찬 이 예식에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둘이 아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자 주님은 원하시기에 오늘 우리 모두를 주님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성찬을 받는 이들은 둘이 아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을 고백합니다. 서로 성찬을 대할 때, 참여할 때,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할 때 우리가 하나인 것을 고백하며 아버지 서로 사랑하는 놀라운 사랑의 공동체로, 성령 공동체로 용서와 은혜가 넘치는 우리 Haknesiah 교회가 되도록 주여 성령으로 아버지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 성찬 예식에 친히 임재하셔서 주여 주님의 몸과 살에 참여하는 자들마다 교회를 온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잘 섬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월절 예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것은 일반 무슨 식빵이 아니에요. 이것은 무교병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마짜예요, 마짜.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 그때에 유월절 만찬 때 마짜를 드셨습니다. 무교병, 누룩이 없는 메마른 무교병을 드셨어요. 이거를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배부르라고 주셨던 것이 아닙니다. 이거를 떼어 주실 때 소리가 잘 들리시지 않겠지만은 이게 물기가 없기 때문에 바스락거려요. 바스락. 이게 성경적입니다. 물기가 없기 때문에 바스러지는 소리가 나죠. 이건 뭐냐면 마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시면서 그 얼마나 뼈들이 상하셨겠어요. 꼭 마치 몸이 다 몸에 있는 모든 물기와 피를 다 쏟으셨을 때 이 말라 비틀어진 몸이 되셨을 때까지 사랑하셨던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것이 내 몸이라고 말씀하시고 받아서 먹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바 언약의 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대사요, 성도요, 그리스도의 향기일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찬 위원들의 안내를 따라서 좌우에 우리 성가대 찬양 대원들이 먼저 내려오시고 절반씩 나누어 가지고 이쪽 오른쪽에서 저쪽 왼쪽에서부터 나와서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받으실 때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할 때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고 마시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그리스도의 몸과 피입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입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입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육신의 몸과 하나님 피조물로서의 옷을 입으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지 능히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 Haknesiah 교회 성도 모든 한 분 한 분이 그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주님, 목숨이 다하는 그 순간, 호흡이 멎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 부인하지 않고 주님, 늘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그리고 우리 Haknesiah 교회가 앞으로 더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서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면서 아버지 서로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며 인자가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 성품 닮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설사 지금 부족하고 연약하여 아버지 주님 있는 그들의 모습대로 나왔사오니 주여 우리를 더욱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오늘 이 성찬을 대하고 있사오니 주여 더욱더 성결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